오늘은 네, 필드 왔습니다. 엄마랑 이모랑. 근데 오늘은 특별하게 이모가 왔어요.
응, 네. 어, <laughs> 오,
이거 보이스 캐디 이거 저거 그린에 알 수 있는 건데
예. 오,
지금 하이트 티가 147이에요.
147?
여기 147. 중간 핀이 144.
아,
근데 중요한 게 어?
오늘 one on 할 수 있겠어요, 그러면? 어.
뭐 버디 하시죠.
아, one on 한다니까 버디 한다.
어프로치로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어프로치. 어.
오늘도 화이팅!
화이팅.
화이팅! 이모도 화이팅!
아, 잠깐만요.
왜?
저 너무 좀 그런 좀 마음이 아픈 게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목 부상이.
엄마 목 부상으로 오늘 촬영만 할게요.
네. 근데
첫 홀 티샷.
뭔 얘기하나?
<laughs> 됐어.
괜찮나?
어.
121.
어. On 되겠다. Good shot! 오. On 된 것 같아.
추워? 여보?
오, nice.
커피 한 잔 줄게.
오케이.
오케이야.
아, 오케이, 바꿔.
그 뭐야?
Good shot!
아, 그렇게 움직이지 좀 마라.
아니, 너무 가고 있어.
치고 난 뒤에.
와, 엄청 거리 많이 나왔네.
157. 150.
Good shot! 와. 오!
다 맞다.
카트길 맞았어.
괜찮아.
어.
아,
아, nice par.
그렇게 생각해서 파마 하라고 생각했어.
어, 좋아. Nice par.
근데 너무 파만 생각한 거 아니야? Nice par.
Nice par, nice par. 오, 오, 오!
오, 오!
아까!
<laughs> Good shot! 오!
와.
다운이야.
<gasps>
어, 이거는 화이트에서 훨씬 올라오네.
오! 와, 그린에 4개 다 올라갔어.
얘 붙은 것 같아.
누가 니어인가?
어, 이모.
누가 니어인가? 아, 이모가 조금 니어네.
근데 어차피 이거 뭐 미쳐도 아니잖아.
역시 화이팅!
<laughs>
아, 뭐냐?
땡겼어요.
확실하.
어? 오케이.
맞지?
Nice par. 오, 연속 파. 대휘짱. <laughs> Good shot.
아니, 덜 맞았어.
아이, 괜찮아, 그래도.
하나만 더 칠게.
<laughs> 아저씨야. 어! 오른쪽, 괜찮아.
이렇게 쳐야 되지. 트러블. 어?
아, 4m 쳤으면 괜찮았을 것 같다.
괜찮아. Good shot.
괜찮아, 좋아.
아니야.
이민재 스윙이다, 이민재 스윙.
오!
이거랑 비슷한 데 있다.
괜찮아. 괜찮아. 이제 기분 좋게 치자.
어.
응? 눈물 닦고.
마지막으로 한 번 쓴 거야.
아, 근데
오케이, good shot.
오! Good shot.
너무 잘 쳤다.
너무 영혼 없다. 괜찮아. 글래스 벙커. 괜찮아. 가보자. 오!
야, 땡으로 가냐.
<gasps> 대박이다, 이건.
Good shot.
<gasps> 아우, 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어?
별로 아니야. 왜 안 내려가지?
오!
걸렸어.
오! Good shot.
세게 쳤어.
어. Nice on!
세게 하니까?
아, 괜찮아. 좋아. <laughs>
원찬스.
그게 뭐야?
러닝.
그게 런닝이라고?
어, 능력이야.
<laughs>
그냥 왔네.
6m.
이거 진짜 스크린.
오케이. 마무리해.